페르시안은 캣쇼의 이제 꽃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죠. 굉장히 풍성한 코트, 그리고 그루밍도 아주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붕 떠 있는 형태로 그루밍을 하셔야 되는 품종입니다. Ragdoll이나 이제 메인쿤, 노일스 같은 경우는 몸에 달라붙는 그루밍을 하셔야 되고요. 페르시안은 몸에서 이렇게 부하게 뜨는 그런 형태의 그루밍을 하셔야 됩니다. 짧고 두툼한 꼬리, 그리고 코비 이렇게 세웠을 때 굉장히 컴팩트하고 단단한 body를 가지고 있고요. 털이 길어서 페르시안이 굉장히 가볍고 여리여리한 품종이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들어보시면 굉장히 무겁고 근육질이고 골격이 단단한 품종이에요. 왜냐면 코비 body이기 때문에 그런 특징이 있고요. 얼굴도 동그랗고요. 귀도 작고 귀끝도 동그랗고 눈도 크고 동그랗고, 그 다음에 헤드 타입도 굉장히 동그란데요. 이 중요한 게 부드럽게 충분한 형태의 굴곡을 갖고 있는 돔 형태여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야 그 뇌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될 수 있기 때문이고요. 옆으로도 부드러운 그런 두개골 형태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반드시 강한 브레이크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강한 브레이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이유가, 여기가 강한 브레이크가 들어가면 코가 들창코가 되거든요. 이 들창코가 되면서 기도를 확보를 해서 숨을 제대로 쉴 수 있게 돼요. 근데 이게 또 너무 깊은 브레이크가 되면 코 자체가 너무 작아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코 크기와 충분한 브레이크가 반드시 확보돼야 되는 품종이고요. 또 중요한 건 좌우 대칭이 굉장히 중요한 품종이에요. 저지들이 보시면 가끔 이렇게 뒤집어서 보는 걸 이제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보는 이유가 좌우 대칭이 맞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좌우 대칭이 반드시 맞아야 되고, 페르시안 같은 경우는 입 쪽에 기형이 좀 많아서 반드시 입을 열어봐서 undershot, overshot 아니면 weary mouth라고 해서 이렇게 뒤틀렸거나 그런 게 있나 없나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건강에 굉장히 유의를 해야 되는 품종입니다. 이 아이는 코트 컨디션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골격이랑 근육량도 아주 훌륭하고요. 그루밍은 정말 퍼펙트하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그루밍을 잘 해오셨습니다.